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아멘. 사람은 항상 행복만 가득한 삶을 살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행복할 때가 있지만 때론 불행한 삶을 살 때도 있습니다. 이유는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이유로 사람은 불행한 삶을 살아갑니다. 오늘 성경에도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그 불행한 일로 인하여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한다고 합니다. 오늘 성경을 읽고 큐티를 하고 있는 여러분들 역시 항상 행복함만이 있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때론 여러분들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굉장히 마음 어려운 문제들을 다 안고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 때로는 가정 안에서 느낄 수 있고 어느 관계를 통해서 나타날 수도 있고 일터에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때론 내가 알지 못하는 사람과의 갑작스러운 사고로 인해 마음이 무거울 수도 있습니다. 또한 교회 안에서도 여러분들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그것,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을 보았다는 그것, 여러 가지로 설명하기 시작하는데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이 바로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지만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않으심으로 인해 불행한 삶이 되었다고 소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사람은 누려야 합니다. 누리는 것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누릴 줄 아는 것도 지혜입니다. 또한 담대함이 있어야 누릴 줄도 압니다. 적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담대하게 누리지 못한다면 스스로 마음을 무겁게 만드는 짐이 되고 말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은 짐이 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짐처럼 끌어안고 있으라는 것도 결코 아닙니다. 주신 선물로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 아닌 누리도록 허락하신 하나님의 축복임을 우리들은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하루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불행이 아닌 참으로 행복한 삶이 되기 위하여 여러분들의 마음의 그 짐을 다 내려놓고 누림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